아, 푸틴이 먼저 파병에 대해서 요청을 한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 먼저 파병을 제안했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파병 나간 군인들한테도 본인들이 어디 나가서 무슨 전투를 누구랑 하는지에 대해서조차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라는 것이 지금 그 해당 병사의 증언을 통해서 드러난 부분이거든요. 전쟁이 끝난 다음에는 러시아 경제를 재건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텐데 북한과의 관계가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러시아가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시키려고 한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이 북한과의 관계를 먼저 정리해라 이런 겁니다.
북한의 러시아 파병 배경과 북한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제 북한군이 본격적으로 투입되기 시작한 게 이제 작년 십일월쯤에 이제 러시아 쿠르스크 전선에 등장을 했고, 약 일월부터 이제 한 달이 아직 안 됐습니다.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북한군의 어떤 전투 투입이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작년 팔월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해서 군사동맹에 준하는 그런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까? 전략적 동반자 관계 사 조에 들여다보면 양국이 전쟁에 돌입하게 된다면은 가지고 있는 가용 가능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서 돕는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조항을 놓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것은 사실상 군사동맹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아마 그때부터 이 북한군의 투입은 어느 정도는 기정사실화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최근에 밝혀진 데에 따르면 푸틴이 먼저 김정은에게 파병에 대해서 요청을 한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 먼저 파병을 제안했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는 누가 더 급했냐라는 겁니다. 북한이 더 급했냐, 푸틴이 더 급했냐. 얼핏 봤을 때는 현재 러시아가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고 또 정말 칠십만 명에 달하는 러시아 병사들이 죽거나 사상당했기 때문에 러시아는 그 전투력의 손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북한에게 그 전투 병력의 소모, 그리고 전투 병력의 부족함을 메꾸기 위해서 요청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예측을 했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북한군이 먼저, 김정은이 먼저 우리가 당신들을 위해서 파병을 할 수 있다라고 선 제안을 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거든요. 그 말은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보다 북한이 훨씬 더 그 국내 상황이 안 좋다. 즉 북한은 어떻게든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서 러시아 전선에 병사들을 파병하는 것으로서 그 돌파구를 열려고 좀 생각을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이 생기겠죠. 뭐가 어떻게 급했냐? 뭐 얼마나 급했길래 자국 병사들을 그렇게 의미 없는 전쟁에 총알받이로 내세울 만큼 그런 절박함이 작동이 되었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가장 단편적으로 현재 북한의 상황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환율인데요. 기본적으로 북한의 환율은 칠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물론 그것도 상당히 높은 거였어요. 북한의 경제가 안정적일 때보다도 약 두 배 정도 높은 그런 환율이었는데 지금 현재 환율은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입니다. 즉 높다고 여겨지는 그 환율보다도 세 배 가까이가 더 뛰었거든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이 북한의 환율 상황을 대한민국으로 등치시켜서 생각을 좀 해보면 지금 환율이 약 천사백 원대지 않습니까? 그 천사백 원대도 지금 높다고 아우성 치고 있죠. 근데 그 환율이 갑자기 뭐 한 삼천 원, 사천 원대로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대한민국 경제가 정말 올스톱 됐거나 아니면 정말 어떻게 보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위기감이 들 정도의 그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 상황이 북한에서 벌어지고 있고 그것이 약 일 년 가까이 지속이 되고 있으면서 결국은 이 내부 경제 상황의 악화는 아무리 김씨, 그 김정은이 독재 권력을 강화하고 싶어도 강화할 수 없는 그런 매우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지금 점점 약해지고 있는 본인의 권력, 그리고 그 권력에 대해서 왜 이렇게 똑바로 경제를 못하냐라고 아우성치는 이 북한 주민들의 불만을 달래기 위해서라도 대량의 현금이 필요했고 또 러시아로부터 즉각적으로 받아낼 수 있는 무언가의 어떤 지원들이 필요했습니다. 즉 그런 것들은 이런 것들을 내가 받아왔다라고 북한 주민들에게 성과로 보여줄 수 있는 매우 즉각적인 조치들이 필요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단으로서 파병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저를 포함한 전문가들이 좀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뭐 단순히 얘기하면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요. 구체적으로 좀 심도 있게 말씀을 드리면 실질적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이 개입을 하고 나서 많은 국제사회가 우려하다시피 또 북한이 병사들을 보내기 이전부터 개입은 해왔습니다. 무기 수출이라든가 지금 현재 러시아군이 사용하고 있는 포탄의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북한산이거든요. 그리고 러시아가 발사하고 있는 탄도미사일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가 심지어 북한에서 보내준 겁니다. 이미 확인이 된 바들이거든요. 그리고 러시아군이 사용하는 뭐 소총화기라든가 뭐 총알이라든가 포탄이라든가 정말 많은 부분에서 북한은 이미 러시아를 돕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매우 쏠쏠한 현금을 챙겼고 또 러시아로부터 다양한 군사 기술들을 넘겨받고 있거든요. 북한이 올해 들어서서 발사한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이 있습니다. 신형 탄도미사일인데 북한은 그것을 극초음속 중거리 탄도미사일이라고 부르고 그 어떤 요격미사일로도 요격할 수 없는 그런 어떤 뭐 보루 같은 거다, 뭐 북한이 설명을 하는데 그 북한이 과연 그 미사일 기술을 어디서부터 얻었을까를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작년 십일월, 십이월쯤에 러시아가 해당 미사일과 매우 비슷한 기종의 미사일을 우크라이나의 드니프로에 시험 발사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의 그 미사일의 궤적과 또 그 제원과 상당히 비슷한 유사한 미사일을 북한이 이번에 발사 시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 미국과 한국을 위협할 수 있는 상당히 질 좋은 무기 또 그리고 그런 무기 기술들을 러시아로부터 제공받고 있는 건 아니냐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인 것이죠.
러우전쟁 참여로 인한 북한 내부의 분위기 변화는 어떤가요?
현재까지 우리가 북한 내부의 분위기가 정확히 어떻다라고 가져올 수 있는 객관적인 정보는 좀 부족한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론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북한 내부의 분위기에 대해서는 사실 이 북한과 통화가 되는 그런 북한 인권단체들의 어떤 어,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들의 그 보고에 따르면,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북한에 있는, 어, 그들과 연락이 닿고 있는 휴민트랙에 전화 통화를 해서 얻은 정보를 종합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있거든요.
알 사람들은 다 안다라는 겁니다. 저 북한 당국이 공개적으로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서는 언급을 하지 않고 있지만, 심지어 그 가족들한테도 그 사실을 숨기고 있지만, 이건 사실 어마어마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한 백이십 명, 뭐 한 이백 명 보낸 게 아니라 이천 명을 보냈기 때문에 그 만 이천 명 가족들의 입을 모두 틀어막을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북한군 파병이 국제적으로 굉장히 핫한 이슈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 나가 있는 북한 외교관들이라든가 외화벌이 일꾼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미 관련된 정보를 충분히 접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입을 통해서도 지금 북한 내부에 다양한 어떤 정보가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해당 소식을 접한 북한 주민들, 특히나 이 가족들 입장에서는 억장이 무너진다라는 표현이 들릴 만큼 지금 상당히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개입한다라는 것은 사실 단 요만큼의 그 명분이라든가 당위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전혀 없거든요. 왜 그 먼 나라까지 가서 북한과 그 어떠한 적대적인 관계에 있지도 않았던 우크라이나와 왜 전쟁을 치러야 되느냐. 그리고 그 전쟁을 치르는 것이 우크라이나와 북한 사이의 관계가 갑자기 악화되어서 두 나라 사이의 문제 때문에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관계 속에서 북한이 일방적으로 러시아의 편을 들면서 러시아 편에서 이제 전쟁에 참여하는 것인데, 북한 군 입장에서는 본인의 목숨을 바쳐가면서까지 왜 내가 러시아를 위해서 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것은 마찬가지로 파병된 그 가족들한테도 똑같이 그런 영향이 전해지는 것이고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이 조금 더 보편적으로 북한 사회에 알려지게 될 경우 나타날 수 있는 그 내부 동요라든가 불만이라든가 혹은 그 불만과 동요를 넘어서서 분노라든가 그런 것들은 과연 북한 당국이 어떻게 잘 막아낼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북한과 러시아 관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편적으로 봤을 때 북러 관계는 현재의 그 공고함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그 이후에 벌어질 상황이거든요. 일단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난 이후에 가장 필요한 것이 경제의 재건입니다. 이 전쟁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일어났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해서 약 지금 뭐 이 년 넘게 전쟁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의 경제도 상당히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뭐 유엔이라든가 또 이유라든가 국제사회로부터 다양한 제재를 받고 있고, 어, 또 러시아는 지금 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러시아의 안에 있는 그 인플루언서들은 뭐 영상을 만들거나 뭐 콘텐츠를 제작할 때 구글로부터 그 어떤 광고비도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 유-, 유튜브에 들어가 보시면 딱 그렇게 뜨거든요. 러시아에서 제작되는 모든 콘텐츠는 광고비를 붙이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만큼 다양한 각도에서 또 맥도날드라든가 케이에프씨라든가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다 러시아에서 철수하고 있고, 나이키라든가 아디다스라든가 이런 글로벌 기업들도 러시아의 내 매장을 대폭 축소하고 있고 등등 상당히 거센 압박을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다음에는 그런 어떤 압박에서 벗어나서 러시아 경제를 재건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해서 필수적인 조건은 전쟁 때문에 망가진 그 관계들, 이유 국가들과의 관계라든가 아시아 국가들과의 관계라든가 뭐 일본, 한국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것 등에 대해서 복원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나라들과 세계 경제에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나라들과 여전히 단절된 채 러시아가 경제를 복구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 어, 그렇다면 이 북한과의 관계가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특히나 한국, 일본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와 뭘 하고 싶어도 북러가 저렇게 밀착 관계에 있으면 부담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시키려고 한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이 북한과의 관계를 먼저 정리해라, 이런 겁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요구 조건을 받아든 러시아 입장에서는 무엇이 중요할지에 대해서 그때는 선택을 내려야 됩니다. 즉 전후 이 경제 복구가 중요한지 아니면 그 거지 같은 북한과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국제사회로부터 따가운 눈총을 받는 것이 중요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저는 사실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생각을 하는 지도자라면 어떤 것이 선후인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게 되면 북한은 이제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되겠죠.
북한의 전쟁 참여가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위치나 제재 문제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라고 보시나요?
어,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북한의 전쟁 참여 이전과 이후로 북한을 바라보는 국제사회 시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참여 이전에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식은 굉장히 작고 못 사는 나라에서 그 독재자, 김씨 일가라는 그 독재자가 본인들의 그 독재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즉 독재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오는 위협을 차단시킬 필요가 있고 외부로부터 오는 정보를 차단시킬 필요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핵무기를 개발한 것은 외부로부터, 즉 미국이나 한국으로부터 오는 그 본인들의 권력을 위협받는 그 행위들에 대해서 억제시킬 목적으로 핵무기를 개발했다. 쉽게 말하면 북한은 자기가 살기 위해서, 그 독재 권력이 살기 위해서 핵무기를 만들었을 뿐 그것을 가지고 국제사회에 어떤 실질적인 위협을 가할 수 있는 나라는 아니다 정도로 인식이 됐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에 북한군이 본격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그 인식이 확 바뀌었다는 겁니다. 즉 은둔형, 그 본인만 살기 위해서 뭔가를 추구하는 그런 독재자가 아니라 본격적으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이 국제사회에 투사할 수 있는 그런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북한이다. 지금이야 북한이 만 이천 명, 앞으로 뭐 더 얼마 정도를 추-, 어, 추가 파병할지 모르겠지만 병력을 보내고 재래식 무기를 전쟁에 투입하는 식에 그칠지 모르겠지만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이 위험한 북한이 만약 이 핵무기를 가지고 국제사회와 대적하려 든다면 그때 가서 국제사회는 상당히 북한을 매우 강대한 적 혹은 매우 위협적인 적으로 인식할 가능성이 높고 이미, 아, 충분히 그 단계에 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특히나 이유 국가들 입장에서는, 나토 국가들 입장에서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유럽이 동아시아 국가로부터 직접적인 침략을 받은 게 몽골입니다. 그러니까 몽골 전쟁, 몽골의 침략 이후에 처음으로 동아시아 국가로부터, 그냥 동아시아 국가가 아니라 아시아 국가로부터 유럽 영토에 대한 침략을 당한 것이 지금 천 년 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이 느끼고 있는 그 공포라든가 혹은 분노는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입니다. 즉 북한 같은 불량배 국가, 유럽이 굉장히 무시했던 그 불량배 국가가 감히 우크라이나 영토에 들어와서 침략 행위를 벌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지금이야 우크라이나와 싸우고 있지만 만약 그 러북 밀착 관계가 앞으로도 지속된다면 폴란드라든가 뭐 라트비아라든가 리투아니아라든가 이런 이 발트 삼 국가들이 느끼는 위협은 러시아에 대해서 위-, 느끼는 위협과 북한에 대해서 느끼는 위협이 똑같이 진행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토 국가들, 지금 폴란드나 이런 발트 삼 국은 다 나토 국가 아닙니까? 그 나토 국가 입장에서는 저 북한의 그 잘못된 야욕을 꺾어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어, 생각을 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북한군이 생포되었는데 전쟁이 아닌 훈련으로 알고 있었다는 진술에 대한 배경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진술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진술 그 자체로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부-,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북한이 파병 가족한테도 파병 사실을 알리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 파병 나간 군인들한테도 본인들이 어디 나가서 무슨 전투를 누구랑 하는지에 대해서조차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라는 것이 지금 그 해당 병사의 증언을 통해서 드러난 부분이거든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크라이나에 가서 러시아군과 함께 편을 모아서 우크라이나군과 싸운다라는 소식을 아, 매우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북한 병사들한테 알려줬을 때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가 왜 거기 가서 싸워야 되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동료를 미리 차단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실전 같은 훈련을 하기 위해서 보낸다. 그래서 이제 병사들이 도착해서 약 일월 삼일에 그 병사가 도착을 했다고 하는데 일월 삼일 도착하자마자 실전 같은 훈련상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생실전이었고요. 우크라이나 드론에 무방비로 노출되면서 같이 있던 병사들이 다 부상당하거나 다 죽고 그 가운데서 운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도망쳤고 본인은 버려진 거 아닙니까? 버려진 상태에서 삼 일, 오 일, 삼 일에서 약 오 일간을 방치되어 있다가 우크라이나 군에 의해서 구조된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그런 현상이 지금 일개 이 병사한테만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 이천 명 모두가 아마 비슷한 상황에서 지금 총알받이로 내몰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평양에서 온 김금혁입니다. 현재는 채널에이랑 아, 그리고 티비조선에서 북한 관련 시사평론을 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